상체 게임한다 이거.
늘 사나이라는 그런데 이제 낯선 사람처럼 내버려서
야야.
와,
가득 차 있어.
그래. 어그로 끌다 죽어라.
처형되었습니다.
나이스. 다행이다. 일단 에코 이거 뺐고.
나에 대해 하는 이야기를 모두 들을 수 있다면 좋겠어.
아, 깔끔하게 잡았으면은 나도 그냥 빼는 거였는데 씨. 안 뺄 걸 그랬나? 너무 봐줬다. 야, 나쁘지 않은 스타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뭐야 왜 이래. 얘들아 치다, 얘들아 치다 마라. 왜 미니언들아.
저리 가!
아니 치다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집 가고 싶은데 집 좀 보내주면 안 되나?
영혼 세계 바깥 구경도 좀 해야겠는걸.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아니 아니 평타가 진짜. 야 그냥 빨랑 밀어라. 어? 신드라야.
영혼은 내가 가는 길을 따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봐. 누가 이기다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혼도 잠시 쉴 시간은 있어야지.
안돼, 이건 어쩔 수 없다.
과연 어떤 느낌일까?
야, 리신이 키포인트다 이거. 이 판 리신 따라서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아, 왜 그러지? 에임이? 평타가? 아니 이거
사냥감이 있어야 사냥 아니겠어?
아니, 안 놓칠 씨에스들을 다 놓쳤어. 미쳤어? 미쳤어? 너 죽어.
어쭈!
나이스! 좋았다. 어, 이거지 형아. 내가 말했지, 리신이 키포인트라고.
꽤 빠르게 움직이지.
좋았다. 씨, 느낌 있는 거 봐라.
나보다는 아니지만.
어, top. 야, top 일 킬 먹고 리신이 한 번 더 가서 봐줬는데도 그렇게 죽는다고? 어, 좀 섭섭한데? 근데 뭐 그라가스 장인이니까 인정합니다.
가만히 머물러선 안식을 찾을 수 없어. 즐거운 찰나에 비해.
도저히 막을 수
<laughs> 졸림을 느껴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 대참사네 이거. 어떻게 알았지? 핑하였는데?
삶이
보였나? 보여주나 리신?
영혼들은 주마 없이
나이스, 미쳤다. 나이스 리신 미쳤다. 와, 리신.
술래잡기가 좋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앞에. 아, 괜찮아. 리신아 믿는다. 아! 아 뭐야! 아, 방금! 아! 아다리 야무지게 걸렸으면은, 아, 미니언 원에 정리됐으면은 방금 그냥 죽이는 거였는데 너무 아쉽다.
내가 없인 영혼들이
아, 잡는 건데 내 피지컬 부족이었다 이건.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아, mana가! 아, mana가 없어! mana가! mana가! mana가 없어요! 아, 나 진짜 너무 아까워라. 이러기야? 안 도와주기야 이렇게? 아, 너무 안 도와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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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와. 해, 해봐. 해봐. 미쳤나봐. 아, 진짜 넌 이따 보자. 안되겠다. 나 진짜 못 참겠다. 나 진짜 리산드라 쟤는 나 진짜 혼쭐을 내줘야겠다 저거. 어지럽다.
실력은 선택해야 하지 않거나.
아, 좀만 밑으로 꺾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일? 어렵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루 있었는데 나 주지.
나를 찾아서 너를 찾아.
나이스! 리신! 아이고, 아, 신중하지 이거. 이미 끝났어. 이미 원코 끝났어. 그거 음파 날린 순간 끝이야. 그러니까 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니, 음파 날린 순간 끝이라니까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잊을 순 있지.
아니, 음파 날린 순간 끝인데 이걸 왜 하는 했, 했던 거지 이거?
그런데 죽었다는 걸 잊으면 집착하기 시작하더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을, 야, top 퍼블 먹고 리신이 그렇게 봐줬는데도 이렇게 지는 거면은 그냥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그래.
이게 안 보냐 얘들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지럽네. 에코 못 잡은 게 좀 크다.
영혼은 내가 본 길을 따르지.
난리도 아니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한시름 낫다. 아, 아니 포지션이 데스 포지션이야. 데드라인을 넘어가, 너무 쉽게 넘어가는데? 야, 그러니까 오 데스 오 데스 하지 얘들아. 포지션을 이게 아, 아래 답답해. 왜 그러지? 아, 진짜 왜 그러지?
적 더블
아니 왜, 왜 그러지? 이해가 안 가네. 왜 하는 거지? 아, 미니언
영혼들은 군말 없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도와준다. 아,
영혼도
야, 서렌을 아 누가 자꾸 누르는 거야 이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원래 더 깔끔하게 노틸 잡았어야 되는데 매혹이, 아, 미니언이 딱 겹치냐. 아유, 얘 뭐해?
적을 아군이
같이 달릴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 괴물을 만들었네 이거.
미쳐
어, 안 뒤져. 아, 대체 어떤 괴물을 만들었길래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저승이 훨씬 신날걸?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니네 사과하는 거 봐라. 잘해 이 자식아. 이미 지나갔어.
제압.
아이 뭐야! 나이스! 그래 뭔 서렌이냐 얘들아. 어 뭔 서렌이야. 뭐해 너 뭐해 거기서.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괜히 다이브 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괜히 다이브 쳤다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칠백 원 에반데? 아 마지막에 흥분했다 이거.
학살지
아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나나? 아 끝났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캐리! 아 야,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무리하게 다이브 친 게 좋은 결과값으로 됐다 이거. 나이스!